Down, yeah. I've been feeling so down, yeah. Can you tell me why? Can you tell me why?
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저 준비물은 빗, 집게핀, 물결펌 고데기랑 판 고데기를 준비해주세요. 판 고데기는 너무 플랫하지 않은 끝이 약간 둥그렇게 떨어지는 판 고데기가 좋아요. 그래야 머리에 웨이브를 넣을 때 자국이 남지 않아요. 이런 미니 고데기도 상관없어요. 일단 머리를 2등분해서 양쪽으로 나눠줍니다. 저는 5.5 대 4.5 정도로 가르마를 타줬어요. 그 다음에 빗질을 해줄 건데요. 꼬리빗도 상관없어요. 엉킨 머리를 풀어줘서 컬이 잘 먹게 해주려는 과정입니다. 이제 머리 양을 잡아줄 건데요. 양은 엄지와 검지로 살짝 잡힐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기서 2분의 1 정도도 괜찮아요. 적게 잡을수록 컬이 잘 나오니까 영상에서 보이는 정도의 양을 잡아주세요. 남은 머리는 돌돌돌 한쪽으로 말아서 집게핀으로 고정시켜줍니다. 이제 180도로 예열시켜놓은 물결 고데기를 열어서 머리카락을 사이에 껴줍니다. 이때 최대한 뿌리에 가깝게 하되 귀나 목이 데일 수 있으니까 꼭 화상을 조심하면서 하셔야 돼요. 고데기로 계속 마지막 컬이 들어간 부분에 맞춰서 물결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끝머리는 자연스럽게 살짝만 넣어주세요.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못 보셨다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데기를 해주시고 풀은 다음에 여기 요 오목하게 들어간 마지막 컬에 맞춰서 고데기를 껴주시고 3초에서 5초 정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 쪽 머리는 컬을 약하게 하는 편이고 위로 올라갈수록 컬을 짱짱하게 넣어주는 편이에요. 이유는 아래쪽 머리까지 컬을 강하게 넣으면 저 같은 부시시하고 숱 많은 머리는 해그리드 머리가 될 수도 있답니다. 제가 영상 촬영할 때 너무 더워서 창문을 열고 찍었더니 바람이 살랑살랑 부네요.
I just wanna know, I just wanna know now, too numb.
얼굴 가까이 있는 옆머리는 짱짱하게 넣을 건데요. 시간을 더 두시면 돼요. 저렇게 고데기를 해주시고 풀고 마지막 컬에 맞춰서 머리카락을 껴주시고 나서 얼굴 쪽으로 살짝 고데기를 가깝게 해서 그 전에 했던 컬들이 더 잘 살 수 있도록 해줍니다.
I'm just a lonely fucking you.
아래쪽은 약하게 위쪽은 짱짱하게. 저는 3초에서 5초 정도 시간을 두고 고데기를 하는데 2초 정도는 엄청 자연스러운 컬이 나오고 3초는 흔히 말하는 물결 모양대로 나오고 5초 정도 하면 라면처럼 뽀글뽀글하게 나온답니다. 나머지도 해줄게요. 이렇게 다음 컬을 넣을 때 살짝 눌러가면서 해주시면 식는 동안 짱짱한 컬을 만들 수 있어요. 저는 히피펌 고데기는 할 때마다 시간이 본고데기의 2배를 잡아먹어서 평소에 많이 하는 머리는 아닌데 확실히 이런 3개짜리 물결 고데기를 사용하면 훨씬 더 빠르게 히피펌 고데기를 할 수 있어요. 컬을 다 넣은 머리들은 뒤로 넘겨줍니다.
약간은 과장되게 보여드렸는데 저렇게 또용또용하게 컬 모양을 잡아가면서 하면 훨씬 촘촘한 컬이 나와요. 이제 중요한 뚜껑머리 부분. 뚜껑머리 부분을 앞뒤로 2등분 해주시고 저는 위쪽으로 들면서 고데기를 해줘요. 제가 뚜껑머리는 짧아서 나중에 판고데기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손을 봐줄 거예요. 맨 앞머리는 나중에 할 거니까 조금 남겨주시고 나머지 머리도 최대한 컬이 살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머리도 해줄게요. 그리고 저는 맨 끝머리는 잡히면 하고 안 잡히면 그냥 컬을 안 넣어요. 끝머리는 조금 풀려도 내추럴한 느낌이 있어서 끝까지 안 넣어도 되더라고요. 근데 난 끝이 풀린 게 보기 싫다 하시면 나중에 판고데기 할 때 끝만 컬을 살짝 잡아주셔도 무방합니다. 얼굴 쪽 머리는 짱짱하게 넣어주는 게 예쁘기 때문에 저렇게 머리를 끝부터 구겨주듯이 한번 잡아주고 풀어주면 컬이 더 잘 살아요. 9대1 가르마인가요? 깻잎. 또 머리를 하다 보면 저렇게 중간에 이상한 컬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럼 침착하게 저 부분만 맞춰서 한 번 더 찝어주시면 됩니다. 저 뚜껑 부분 저렇게 스프링 누르듯이 해주면 컬이 더 뽀글뽀글 잘 나오겠죠? 판고데기를 해줄 차례인데요. 판고데기에도 180도로 예열해준 후에 앞머리를 얼굴 쪽으로 잡아와서 앞쪽으로 뿌리만 컬을 넣어주고 손으로 잡아서 식혀줍니다. 뿌리 볼륨을 잡는 거예요. 그 다음 얼굴선에 따라서 안쪽으로 살짝 컬을 넣어줍니다. 이제 이 앞잡머리들을 3, 4등분으로 가닥가닥 나눠줘요. 이런 식으로 한 3등분 정도? 그 다음에 한 가닥씩 뿌리를 넣고 잡아주고 끝머리만 안으로 컬을 넣어주기. 두 번째도 뿌리 볼륨을 넣고 끝머리를 안으로 말아주기. 이렇게 가닥가닥 컬을 넣어줘야 각자 컬이 다르게 나오면서 예쁜 앞머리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렇게 풀려있는 컬들을 다시 살짝씩 잡아줍니다. 이런 부자연스러운 끝머리도 잘 이어질 수 있게 컬을 넣어줘요. 판고데기로 머리를 한번 정리를 해줘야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뿌리 볼륨. 저렇게 완전 위쪽 머리만 살짝 잡아 세워놓은 상태에서 판고데기로 뿌리에만 컬을 넣어준 다음에 저렇게 손으로 식혀주는 게 매우 중요해요. 식으면서 컬이 잡히기 때문에 식혀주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반대쪽 머리도 두세 가닥 나눠서 컬을 넣어주시고 뿌리 쪽 머리를 잡아서 판고데기로 열을 가해준 다음 가르마에 아주 가깝게 뿌리를 잡아줘야 볼륨이 잘 살아요.
약간씩 풀린 컬들을 판고데기로 살짝씩 정리해주면 히피펌 고데기 완성입니다. 저는 머리 길이의 차이가 커서 조금 더 걸렸는데 머리에 층이 적은 머리일수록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히피펌은 저렇게 실핀으로 연출해주셔도 아주 좋아요. 그럼 이 영상 보면서 히피펌 고데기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You get used to.
안녕!
Breaking news got me bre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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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ing. I was present, hopeless, pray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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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ying. Struck down at 20, plenty left to put behind you. You ain't peaked, death was peaking, now they speaking about.